파크골프처럼 즐겁게.
디 팔 번 홀 파삼 오십오 미터입니다.
너무 큰가요? 어, 공은 잘 맞았는데, 이야, 홀인원!
괜찮다. 홀인원. 홀인원이다.
와우, 홀인원!
이야.
와, 이야, 이야.
내 혼자
자, 우리 세 명 다 홀인원 했는데, 홀인원 못한 형님이 배 아파하시는 것 같습니다.
도전, 도전하시겠습니다.
자, 형님도 홀인원 도전.
열받는데.
Good shot.
오, 좋다.
오! 야, nice. Good shot. 아, 백 점이지.
나이스.
야, 진짜 내 혼자 안 했네.
Good shot. Good shot. 야, 이 홀은 오비가 많이 나는 홀인데, 네 명 다, 오?
도전하는 거야?
나이스. 야, 여기 오비가 많이 나는 홀인데, 네 명 다 완벽한 티샷을 하셨습니다. 자, 저는 홀인원을 했고요. 자, 이 타 하시는 분이 에, 두세 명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.
응?
자, 마크 했고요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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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이 타 하셨습니다. 공덕에 들어가 있고요.
아, 저 맞고 약간 걸리는데.
이야! <laughs> 이 타 하셨습니다.
다 들었네.
아이, 진짜.
자, 가까이 있는 남팀장이 부담되겠습니다. 자, 확실하게 넣으세요.
돌을 치워야 되겠어.
자, 하지 않던 신중함을 보이고 있습니다, 남팀장이.
올버디.
우와, 야, 야, 디 팔 번 홀 오비가 많이 나는 홀인데 네 명이 쳐서 홀인원 한 명, 이 타, 세 명이 이 타를 했습니다.
야, 이거 진짜 정말 힘든 거 나왔네. 홀인원에다가.